네. 어, 이제 입추가 지나고 어, 지난 주일 그 말복까지 지나고 나니 그 너무나 힘들게 했던 그 더위가 조금 한풀 가신 듯 합니다. 그 어젯밤에는 그 창문을 모두 열어놓고 그 잠자고 있는데 그 자다가 좀 그 쌀쌀했습니다. 그래서 그 얇은 이불을 덮고 그 잠을 잤습니다. 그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 더위가 한풀 꺾인다고 합니다. 그 밭에서 깨를 수확하고 계시는 어르신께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잠자리에서 가만히 귀를 기울였더니 과연 귀뚜라미 소리가 들렸습니다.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 소리에 묻혀 내 울음소리는 아직 노래 아니다. 차가운 바닥 위에 통하는 울음, 풀잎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숨막힐 듯 그러나 나 여기 살아있다 라고 귀뚜라미를 노래했던 시인의 시처럼 작은 귀뚜라미 한 마리가 삶의 순리를 말해주는 팔월 성령 강림 후 열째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교우님 그리고 교우님들 가정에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그 각자 자기 자신만의 잣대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헌법, 규범 등 그 나라에서 정한 법이 아닌 자기 자신 스스로 세워놓은 도덕적 또는 양심적인 자신의 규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의 규율 안에서 우리는 타인들과 소통하고 교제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타인과 마주할 때 나만의 규율, 나의 잣대가 제일 먼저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겠지요. 예를 들어보시죠. 이 설교를 제가 준비하면서 저는 그 미처 깨닫지 못했다가 늦게 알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엊그제 그 중삼인 제 그 딸 아이가 요즘은 방학이어서 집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루는 점심시간에 만났습니다. 근데 점심을 먹지 않겠다고 그러길래 그 아들하고 둘이서만 밥을 차려서 먹었습니다. 딸은 모처럼 평상시에는 책상도 잘 치우지 않던 딸이 모처럼 책상도 치우고 막 그렇, 하, 그렇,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후 여섯 시 정도 되자 딸아이가 열이 끙끙 열이 나고 몹시 끙끙 앓면서 누웠습니다. 저는 그 제 딸이 밥을 먹지 않는다고 해, 그렇고 했을 때 배가 안 고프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면 지 스스로 알아서 밥도 차려 먹고 오히려 밥상을 차려다가 가족들을 위해서 밥상을 차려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만의 잣대이죠. 그것은 저만의 잣대인 셈입니다. 그런데 딸은 감기 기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밥을 먹여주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저는 당연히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고요. 그런데 언젠가 저희 가족이 장모님 댁에 갔을 때 일입니다. 저녁 밥을 먹, 먹자고 하는데 그때도 딸아이가 밥을 안 먹겠다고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배가 고프면 지가 먹지 말라고 해도 먹을 텐데 배가 안 고파서 저런다고 생각하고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저와 함께 그 진지를 다 잡수신 저희 장모님께서 김하고 밥하고 쟁반에다 싸셔서 들고 그 딸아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셔서 제 딸에게 김을 싸서 밥을 먹이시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물론 딸도 밥을 아주 잘 받아 먹었습니다. 사람은 강하다가, 강하기도 하고 때로는 약한 존재입니다. 스스로 알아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때로는 누군가 자신에게 한없는 사랑을, 친절을 베풀어 주기를 사람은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의 잣대가 아닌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잣대로 세상을 재야 합니다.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잣대는 다름 아닌 긍휼의 마음이요, 사랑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마음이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반성을 했습니다. 내가 세워놓은 내 기준의 잣대로 딸의 마음을 읽지 않고 무언으로 강요를 그렇게 무언으로 강요했던 그렇게 했던 셈 아닙니까? 물론 매번 이렇게 딸에게 밥을 떠먹여 주라는 말은 아니겠죠. 가끔 상대가 원하는 잣대로 상대의 마음을 재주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누군가와 마주할 때 마음을 열어놓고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해하려고 한다면, 나아가 나를 그 순간에 앞세우지 않는다면 자신의 잣대는 한 발 뒤로 물러나고 오히려 상대의 마음에 한 발 다가가 상대를 푸근하게 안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자신이 세운 잣대가 견고하면 견고할수록 자유롭지 못하고 자신 안에 갇힌 그런 사람이 됩니다. 자신의 잣대를 내팽개쳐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그동안 옥죄고 있던 모든 것에서 풀려나는 기분이 들 것이며 편안한 숨을 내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잣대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선택한 본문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은 안식일에 대한 야훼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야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안식일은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정표이며 거룩한 날이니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키라고 하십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여야 하고 사형에 처해야 하고 안식일에는 반드시 쉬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 사업, 하늘과 땅을 만드는 등의 일이 시작한 날부터 제칠 일이라는 것과 애굽에서의 구출을 기억하는 날과 결부되어 있다는 신명기 뒤 자료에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포로 후에는, 포로기 후에는 안식일이 할례와 함께 이스라엘인을 이방인으로부터 구분하는 중요한 행사로 등장했습니다.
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옹졸하고 강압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은총의 하나님이시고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노예, 노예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그 민족에게 쉬어라. 고난을 겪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쉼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출애굽을 기념하여 쉬는 그 날은 꼭 쉬어라 하는 그 말씀이지 죽인다는, 사형에 처한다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다시는 어디에도 얽매이는 그런 노예가 되지 말라는 하나님의 강한 당부인 것입니다. 노예가 된다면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주인에게 복종해야 하고 쉴 수 있는 시간은 없어지고 쉬는 시간도 주인의 뜻에 맞는 시간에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훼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 인간을 사랑하는 마음에 강한 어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안식일은 구약의 율법으로 정해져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신약에 이르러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란 그 정신을 강조하지만 형식은 비판하고 계십니다. 율법은, 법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켜야 하는 규범입니다. 그러나 법이 생명에 우선할 수는 없습니다. 신약 성경 본문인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양을 구하지 않을 사람이 있겠냐며 양보다 귀한 그런 사람은 말할 필요가 없다고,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며 한 손이 오그라든 한 사람을 손을 고쳐주십니다. 이 사건의 상황을 들여다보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려 고발하려는 그 사람들이 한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지금 예수님 앞에 세워놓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도 괜찮겠습니까? 하고 묻고 있습니다. 묻는 이 사람들 역시 예수님께서 안식일이라는 법을 지키기보다는 한 사람의 생명을 중히 여기신다는 그 사실을 이미 짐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께서는 한순간의 머뭇거림이나 어떤 동요도 없이 지체 없이 이 병자의 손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의 잣대, 예수님의 잣대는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입니다. 육체가 병들었는데 정신이 언제나 맑고 아름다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은 드뭅니다. 물론 육체가 병들지 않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몸이 자유롭지 못한 사람은 몸이 자유로운 사람보다는 더 고통스러운 삶을 살 것입니다. 한 손이 오그라든 사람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자유롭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것에 얽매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손톱 밑에 작은 가시가 박혀도 그것을 빼내려고 그것에 정신을 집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한 손이 오그라든 그 사람의 심중은 어떠했겠습니까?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고통의 멍에에 얽매인 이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해방시키신 것입니다. 몸의 해방뿐 아니라 정신의 해방까지도 함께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은 괜찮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일, 선한 일이란 나 개인만의 이익이나 유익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것을 말합니다. 나 아닌 타인을 위해 일을 하는 것은 괜찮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법은 나 자신을 위한 법이 아니라 내 이웃을 위한 법입니다. 내 이웃이 곤경에 처했을 때 안식일이라고 해서 나 스스로가 세워놓은 견고한 그 잣대에 갇혀서 그 이웃을 외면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법의 그늘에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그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보다 우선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라고 하십니다. 율법으로 정해진 법 앞에서 무조건 법에 복종하여 법에 얽매이는 노예로 살지 말고 진리를 찾아가는 한 인간으로서 자유로운 인간으로 살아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온 줄 아느냐? 나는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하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율법인데 사람들은 법을 지키는 데만 관심을 두고 예수님이 완성하려는 그 율법, 그 사랑의 율법에는 무감각한 우리들을 꾸짖고 계십니다. 율법의 완성이라는 것은 사람을 구원하는 사랑의 정신에 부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그 당시 사회의 정면 승부, 진검 승부를 행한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회당에서의 이 사건이 예수님 자신을 포함하, 모함하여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함정이라는 것을 예수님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걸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애둘러 돌아서 피해가려고 하지 않고 정면으로 진검승부를 하셨습니다. 가부장적인 사회의 가장인 그 당시의 권력자들에게 반기를 들어 율법주의에 항거한 사건입니다. 가부장적인 가장이란 가장이라는 그 권위를 내세워 가족 구성원을 자신의 명령에 무조건 복종하게 하고 복종하지 않았을 때는 무력까지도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사회는 가부장제가 강한 사회입니다. 지금은 많이 변화 성장하고 있지만 가부장의 사회악이 사라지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하리라 봅니다. 대체로 아버지의 가부장적 횡포로 이야기될 수 있겠으나 어른이라는 이유로, 부모라는 이유로 가족에게 복종을 강요하고 그러고 있기도 합니다. 가장이라는 그 잣대로 남편을, 아내를, 자녀들을 자기 잣대로 재지 말고 예수님의 잣대로 한 가족이 가정을 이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한다면 예수님의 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 것입니다. 기실 안식일을 꼭 지켜야 한다는 내가 세워놓은 그 기준에 꼭 맞아야 한다고 강요하는 사람이나 이 강요에 복종해야 하는 그 사람이나 불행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강요하는 사람은 지켜야 한다는 그 사고에 붙들려 자유롭지 못한 갇힌 신세인 사람이 되고, 복종해야 하는 사람은 자신의 뜻과 맞지 않기 때문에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안식일이라는 율법이 아니라 율법주의, 율법주의는 주의를 배격한 것입니다. 어딘가에 갇히면 갇힌 그만큼의 시간과 공간과 그 사람의 모든 것에 사랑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설 자리가 줄어들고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내 잣대, 내가 만든 내 잣대, 내 기준이 예수님의 법, 그 그늘 아래에 놓여 있는지 다른 사람을 탓하기보다 먼저 나 자신의 모습을 살펴야겠습니다. 세 번째 오늘 본문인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할례와 특정한 율법의 준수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유혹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를. 갈라디아 성도들이 바울의 복음에서 떠나 다른 복음, 다른 사상으로 넘어갔다는 소식을 바울 사도는 전해 듣고 이 대체하기 위해서 갈라디아서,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오늘 본문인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서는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롭게 되려는 사람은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끊어졌고 은총에서 벗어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할례 받고, 할례를 받고 받지 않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오직 사랑으로 표현되는 믿음이 중요하다고, 모든 율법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한마디 말씀으로 요약된다고 사도 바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미 율법을 완성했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는 그 계명과 그 밖의 모든 계명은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는 이 한마디로 요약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에게 해로운 일을 하지 않으며 사랑한다는 것은 율법을 완성하는 일이라고 로마서 십삼 장 구 절과 십 절에서도 강조합니다.
할례를 지켜야 하는 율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 믿음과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사랑의 법이 중요하다는 사도 바울의 말씀 속에 그것이 곧 율법의 완성이며 다시는 종의 멍에에 얽매이지 않는 해방된 자유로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있습니다. 내 몸같이 사랑할 이웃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 몸같이 사랑할 이웃이 추한 사람일 수도 있고 악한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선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죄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합니다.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은 그 이웃이 곧 나라는 것입니다. 그 이웃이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어떤 누구를 막론하고 악한 마음과 선한 마음이 마음속에 함께 공존하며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이웃이 추하다는 판단은 내 잣대의 기준이지 예수님의 잣대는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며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내 잣대로 이웃을 섣불리 판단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사랑의 잣대로 이웃을 바라본다면 세상에 사랑하지 않을 사람 없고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귀뚜라미 소리가 계절을 알려주는 가을입니다. 세상은 시끄럽지만 가을은 오고 또 가고 겨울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 가을에 내 사고에 갇힌, 내 벽에 갇힌, 내 잣대가 아닌 벽이 없는 예수님의 사랑의 잣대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교우님들 되시길, 성령 강림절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대신하여 다음 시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시는 제가 쓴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은 팔순을 지낸 우리 교회 목사님은 항시 자글자글 웃는 얼굴, 국보 하회탈처럼 하나님의 보물, 살림방에 돌아다니는 생쥐를 보고도 그 집 안악 놀라는 걸 걱정하시지. 눈 하나 깜짝 안 하시네. 드시던 커피 마저 드시네.
모처럼 자동차로 모시러 간 전도사 돌려보내시고 마음만 받으시네. 차고 넘친 그 마음 하나님께 넘기시고 운전대 굳게 잡, 붙잡고 살살 교회에 오시네. 하나님께서 주신 팔순을 간직한 우리 교회 목사님, 제 아무리 성녀 성자라도 힘들겠지만 지치지 말라 하시네. 짜증 내지 말라 하시네. 팔순을 함께 넘긴 사모님과 점심 간식으로 오뎅국을 끓여오시며 다독이시네. 이 더운 여름 뜨거운 국물을 식혀 돌돌돌 흐르는 손수레에 실어 날라 운전하고 조심조심 이분 정답게 교회 오시네. 어느 누가 어떤 얼굴 없는 사람이 짜증내고 지칠 수 있을까? 우리 교회 목사님 마음 믿고. 아멘.